그 월급에 잠이 와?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머니스토리TV 뭉치 양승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미래연꼰대 김강주입니다.
미권.
믿고.
아, 요즘 뭐 주위에 보시면 어때요? 은퇴하시는 분들도 저도 이제 많이 한 번씩 보곤 하는데 그분들이 뭘 많이 하죠? 예.
많이 하죠.
예, 뭘 많이 합니까?
세계 최대의 치킨집.
치킨집.
음,
<laughs> 멋지다. 예.
음.
그 치킨, 예.
치킨집이 닭을 튀겨서 팔려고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창업자의 금고를 튀겨버려요.
<laughs> 그걸 튀겨버리고.
<laughs> 통장을 튀겨, 그죠?
마누라 입에서 침도 튀기고.
그렇지.
맞지.
침도 튀기고. 아,
그러면서 이제 그 얼굴에 잠도 안 오고.
잠도 안 하고.
예.
이게 잠자리도 튀겨. 안 튀기는 게 없어.
그렇지. 예. 또 많이 튀기는 게 또 뭐가 있을까요?
그죠. 그 다음에 뭐 또, 뭐 분식집, 이런 식당들, 그죠?
음.
예, 그게 제일 만만해 보이는 것 같아.
그리고 저희 이제 이게 서울에 보면 테헤란로가 있어요.
음,
테헤란로.
음, 음.
이제 강남역부터 삼성역까지를 테헤란로로 부르는데 거기 보면 다단계 그리 많아요. 다단계사가. 그렇지 않아요?
어, 요즘 다 다단계예요.
예.
다단계가 이게 단계가 많다고 해서 다단계잖아요.
예. 그렇지.
그죠?
예.
특히 젊은 친구들도 많이 해요. 그리고, 다단계를 많이 하는 이유가, 그 청들이 보니까 젊은 친구들도 실버들, 시니어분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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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다단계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예, <laughs> 나빠요.
나빠요. <laughs>
네트워크 마케팅이죠. 어찌 보면 나쁜데, 에, 예.
예, 어. 아, 저는 결단도 다단계는 나쁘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분들 중에 분의 또 어떤 이런 네트워크 비즈니스 다단계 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냉정히 보면 다단계는 원래 그 다단계의 취지가 뭡니까?
음. 폰지죠, 폰지. 음, 예, 음,
우리가 평소 소비하는
음,
것들을 유통비용을 절감하고 뭐 광고할 게 있나, 우리가 나눠 먹자 하는 것이 우리가 소비하면서 그 이익도 우리가 공유하되 같이 나누자라는 것이 다단계의 원래 취지인데, 그러면 그런 소비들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다단계를 해야 돼요.
음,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예. 음, 음, 음.
그런데 청년들, 지차비도 없는 이 청년들이 뭘 소비를 해?
그렇지.
그러면 다단계를 하기 위해서 소비를 해야 돼.
그렇지. 그렇지.
그죠? 그러니까 자기 그 쥐꼬리만한 그 수당이라 해야 되나, 그걸?
음,
그거를 커미션을 받기 위해서 더 많은 내 돈을 지출해야 되는 시스템이 바로 다단계라는 거죠.
음.
실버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렇지.
시니어분들도 이제 은퇴했는데 뭘 해?
그렇지. 그렇지.
뭘 해? 뭐 두 사람, 그렇죠.
아, 대상 자체가 문제구나, 그게.
또 두 사람이 먹고 먹어봐야 그냥 뭐 조그맣게 쇼핑할 건데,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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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식구도 아니고. 그런데 그분들이 그 다단계 때문에 다단계를 위한 소비를 해야 돼. 소비 이렇게 해야 돼.
그렇지.
그죠?
아, 아, 그렇네.
불필요한 소비라는 거죠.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잘못됐네.
그죠?
잘못됐네.
그렇지. 그래서 이 다단계를 하는 사람들도 들어야 돼.
그렇지. 음,
이것을 이 다단계를 끌어들일 사람들을 그런 취지에 맞는 건전한 사람들을 끌어들여야지.
음, 그렇지. 그렇지. 예의가 있으신 분들이라든지, 예?
그렇지. 돈도 못 버는 학생들이나, 이제 실업자들이나, 또 제대로 소비할 여력이 없는 분들을 대상으로 그걸 한다는 것은, 그거는 주객이 전도돼도 한참 전도된 거예요.
예, 예, 업자들, 음, 음, 그렇죠. 어쩌다 이 얘기까지 나왔습니까?
그죠? 예.
음, 아, 맞아, 맞아.
자, 우리가 창업의 이야기를 할 건데요.
그렇지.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또 창업을 생각하시는 거지.
음, 이것에 이제 우리가 뒤집어 생각하면 이런 거예요.
음,
우리가 창업을 생각할 때 우리가 왜 식당이나 이런 쪽에 창업이 많습니까?
네네.
이유는 간단하거든. 야, 안 먹고 사는 사람 있냐?
그렇지.
안 먹고 안 입고 사는 사람 없으니까 식당 하면 어쨌든 장사는 될 거야.
네, 그렇지. 음,
또 옷가게, 뭐 쇼핑몰 이런 걸 하면 어쨌든 장사는 될 거야.
그렇지.
이건데 문제는 장사하면 장사는 되지. 장사는 되는데 돈이 안 된다는 거지. 그죠?
그렇지.
왜?
예.
그 누구나 할 수 있는 장사는 소위 우리가 진입 장벽이 낮기 때문에 그만큼 경쟁이 치열하다는 거죠.
나다. 예. 그렇죠. 굉장히 치열하다. 즉 통계 자료를 보면 뭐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들어서 알고 있는데 이런 영세 사업자들이 1년 생존율이 약 65에서 75%.
음,
즉 10개 중에서 3개는 망한다 1년 내에.
음, 음, 음,
맞죠? 그리고 3년 내 생존율은 3, 40%.
음,
예, 3년 내에 절반 정도가 폐업한다 이거죠. 예, 그만큼 꼰대식 얘기한 것처럼 진입장벽이 낮기 때문에 영세한 사람들은 영세하게 죽어간다는 거.
음, 음.
예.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지. 예.
그래서 이게 창업은 참 종합예술인 것 같아요.
네. 종합예술.
예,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다 창업을 꿈꾸고 있잖아요.
음.
그죠?
꿈꾸지. 예.
예, 꿈꾸고 있잖아. 다 창업을 꿈꾸고 있는데, 보통 이렇게 창업을 꿈꾸는 사람들의 특징이 이렇게
음, 음,
잘못 판단이 뭐냐면, 자기가 하고 있는 또 자기가 경험한 그것만 가지고 생각을 해요.
음. 그렇지. 예.
이제 그것이 창업의 모든 것으로 생각하거든. 예를 들면 내가 어떤 이렇게 마케팅 부서에 있어.
음, 음, 음.
마케팅 부서에 있다 보니까 외부 협력업체들이 많죠.
그렇지.
외부 협력업체들, 그리고 또 마케팅 부서에 있다 보니까 내가 그 품목, 그 업종에 대해서 잘 알아.
예. 음. 네.
잘 알아.
네.
그래서 야, 이것을 내가 잘 알고 또 바깥에 있는 또 외부 협력자들하고도 관계도 괜찮으니까 아, 창업하면 되겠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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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쉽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지.
결국 그렇지만 창업은 그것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다라는 거죠.
그렇죠.
월급은 그것만 해도 월급을 받아.
음. 그렇지.
왜냐하면 다른 일을 하는 사람 직원이 있으니까 월급은 자기 일만 그것만 해도 월급이 나오는데 창업은 종합예술이다.
그렇지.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투자에서도 보면,
음,
그, 뭐, 체계적 위협, 비체계적 위협, 여러 가지 단어가 있는데, 즉, 나는 잘하고 있어.
근데 중요한 거는 투자 실패하는 경우도 있다 이거죠.
음,
주식 투자 같은 경우는 왜냐하면 외부로부터 오는 충격, 시장으로부터 오는 위험.
음,
즉 나는 우리나라는 아무 수출도 잘 되고 굉장히 잘 나가고 있는데 미국에서 9.11 테러가 한번 일어났다 이거지.
음,
그렇게 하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주가 같이 무너지는 거죠.
음,
같은 맥락에서 보자 이거죠. 또 창업이라는 것도 투자의 관점에서 본다면 동일한 맥락인 건데, 즉 나만 잘하면 될까? 꼰대가 얘기한 것처럼.
음,
그게 아니라 내가 통제 못하는 것들이 있다 이거지. 즉 외부로부터 오는 환경 이런 것들이 뭐냐면 불황이라는 거죠. 불황.
음,
갑자기 작년 같은 경우는 세월호 사건이라든지 이런 예상치 못한 그 구조적인 사회 환경 때문에 내가 통제 못하는 것들로 인해서 내 업황 자체가 무너질 수도 있다 이거지.
음, 음, 음.
즉 돈을 고객들이 지갑을 닫아버린다 이거지.
그렇지. 예. 음.
근데 이런 걸 우리 능력 밖의 일이잖아. 예.
능력 바뀌어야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창업을 종합예술이라고 하는 것은 창업에 필요한 것들이 비단 그 아이템에 대한 전문 지식과 경험들은 그건 기본이에요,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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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음, 음, 음.
예, 그게 다가 아니라는 거죠. 예, 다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 의외로 그게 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죠, 그죠?
네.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종합예술이라고 하면 그 창업에 필요한 갖가지 경험들, 필요한 것들을 잘 철저하게 준비해야 되는 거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어차피 창업이라는 것도 투자다 이거죠. 예. 그렇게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항상 투자를 할 때는 우리가 그 무위험 수익이라는 걸 이제 생각해 봐야 되는 건데, 쉽게 말하면 내가 1억을 맡겨가지고, 위험을, 어, 안, 그 위험 없이 얻을 수 있는 수익이 4%라면 최대한 내가 어떤 투자를 한다면 최대한 4% 이상 수익이 나야지만 그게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음, 음,
맞죠? 창업도 창업 관점에서 본다면은 최소한 내가 뭐 예를 들면 1억이라는 돈을 투자를 한다면 가만히 있어도 한 4% 정도는 그냥 나올 수 있어.
음,
그 중요한 거는 내가 내 시간을 투자를 하고 내 노동력을 투입을 해서 이런 무위험보다 수익이 나오려면 최소한 10%에서 20% 정도 영업이익이 나와야지만 이 사업은 가치가 있는 거거든요.
음.
근데 많은 부분들이 그런 거에 대한 준비도 하지 않고 고민도 안 하고 뛰어든다 이거지. 즉 투자의 관점에서 창업도 볼 필요가 있다 이거지. 초기에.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실패하기 쉬운 초보 창업자 유형을 몇 가지 정리해 놓은 자료가 있는데 그걸 한번 보죠.
네. 음. 그렇지. 네. 일반적으로 실패하기 쉬운 초보 창업자 유형.
음.
꼰대씨 지금 딴짓하고 있는데 딴짓. 예.
우리 와이프한테 전화가 왔는데 이게 내가 지금 방송 중이라서 전화를 못 받아서 왜 하고 물어보니까 070-895-1100번으로 전화해서 케이블 해지한다고 하쇼.
예. 예.
케이블 해지한다고 하쇼. 이렇게 케이블 안 보겠다는 거지. 왜 돈이 없으니까.
예.
<laughs> 케이블이 채널이 너무 많아.
뭐가 뿔나신 것 같은데?
뿔났어.
예, 뿔났네.
이게 채널이 보지 않는 채널이 엄청 많은데 이게
이 방송 중에 문자할 정도면은 지금 뿔나신 거예요, 지금.
우리가 뭐 덮어씌기를 당한 거지. 이런 것을 원치 않았는데 지금 이런 요금제가 돼 있는 거예요.
아,
뿔났어.
뿔났네.
예, 뿔났는데 이제 그 명의자가 내가 돼 있나 봐요.
예.
예, 명의자가 내가 돼 있어가지고 케이블 해지한다고 전화하래.
매니저가 <laughs> 더 뿔났네, 이제.
아, 참. 얼른 전화해. 빨리 방송 빨리 마쳐야 돼. 이거 전화 늦으면 내가 오늘 또 야단나.
아유.
오늘 기한에 다 됐다고. 예, 상세한 건 나중에 얘기해 준다는데. 그러니까 뭐, 니는 뭐 자세한 거 알 필요 없고 일단 해지하라는 거지. 어? 야, 지금 이렇습니다. 방송 빨리 해야 돼.
아, 음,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실패하기 쉬운 초보 창업자의 유형이 아까 어디까지 했죠?
음. 아, 예, 예. 뭐 얘기하고 있죠. 예.
체면을 중시하고 자기 과시욕이 많은 초보 창업자.
까먹었다. 그렇죠. 이거, 음,
이렇게 내가 사회적 체면, 사회적 지위가 이 정도 됐으니까, 이 정도 살아왔으니까 그래도 이 정도는 한 몇 억짜리는 벌려야지, 이런 거, 그죠?
음, 음.
예.
근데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죠.
많죠.
예.
예. 특히 고위공직에 계셨던 분들, 고위공직자 이렇게 하셨던 분들.
특히, 예. 특히 공직자들이 퇴직 후 사업을 하면 망할 확률이 굉장히 높죠. 왜냐하면 일단 <laughs> 체면을 중시하고.
그리고 또 이제 평소에 좀 과시적으로 살아오셨던 분들이 있어요.
예. 그렇지.
예를 들면 친구들 술자리에서 야 내가 쏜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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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쏠 돈도 없으면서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제 그 뭐 계산서가 날아오면 혼자서 부들부들 뜨는 이런 분들이 이제 그런 습관을 버리지 못하고 이런 경우가 있죠.
음. 그렇지. 그렇지. 우리가 이 얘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어차피 창업자는 사장이 중요하다 이거죠.
음,
사장이 됨됨이가 중요한 건데 이 됨됨이가 맞냐 안 맞냐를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업하기 이전에 내가 <laughs> 이런 성격이다라면 아예 성격부터 바꾸셔야 돼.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안 하면 안 된다는 걸 저희가 말씀드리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업에 최적화시켜 나가야 된다 거죠.
예. 그렇지.
미리. 자, 그 다음에 남의 말을 잘 듣지 않고 머리만 똑똑한 초보 창업자.
그렇지. 그렇지.
남 말 안 들어, 그죠? 내하고 비슷해요, 그죠?
그렇지. 남 말 안 듣고 머리만 똑똑한 초보 창업자.
예, 남 말 안 듣고, 남 말 안 듣고 머리만 똑똑해요, 그죠?
예. 꼰대처럼 이제 남 말 안 듣고 이자 말만 듣고.
그렇지.
<laughs>
우리는 뭐 와이프가 시키면 뭐 째깍째깍 이 묻지도 따지도 말고 이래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는 사람들이 그 여자의 촉도 무시 못해요.
예. 예. 그렇지.
여자가 보통 아내가 결혼한 분 같은 경우에는 와이프가 그 이야기를 딱 들어보고 하지 마 이러면 안 해야 돼.
음. 네. 그렇지.
와이프 말 듣고 잘 되면 본전이거든.
음.
잘 되면 본전이야.
음.
와이프 말 안 듣고 잘 된들 본전이라는 게요.
음. 예.
와이프들이 자존심이 굉장해요.
그렇지.
예, 그래서 근데 와이프 말을 안 듣고 했는데 가명을 했는데 잘 됐다. 그럼 본전이야.
그렇지.
결국 칭찬 안 해.
음.
칭찬 안 하는데 와이프 말을 안 듣고 했다가 쫄딱 망했다.
예.
어려워졌다. 그러면 뭐 난리가 나는 거야.
그렇지.
난리가 나는 거야.
튀기지, 튀기지.
난리가 나는 거야.
김 튀기지.
조심해야 돼. 근데 여자의 촉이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 촉은 어떻게 논리적으로 설명하지 못해요.
음.
그러니까 남의 말, 특히 배우자 말 잘 들어야 돼요.
네. 그렇지.
그죠? 잘 듣고 그것을 네가 뭘 알아, 네가 뭘 한다고 이러면 큰일 나. 그죠?
그렇죠.
안다니까 네가 뭘 알아요. 알아. 그죠? 아니까.
그렇죠. 세 번째는 이제 소심하고 우유부단한 분들.
초보 창업자 소심하고.
물론 이제 이런 분들은 창업에 대한 관심이 당연히 많이 떨어지겠지만, 그래도 내가 생계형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창업을 해야 되겠다면 이런 마인드부터 바뀌어야 되겠죠. 예.
그렇죠. 또 우유부단한 이게 이제 보통 이런 성격들이 기가 얇아.
그렇지.
기가 얇아가지고, 아, 이거 누가 이렇게 좋다 말하면 앞에 결정들을 다 뒤집어.
그렇지.
그렇게 하다 보면 계속 뒤집기만 해. 계속 좋은 말이 들리니까, 그죠?
예, 우유부단하다 우유판다니까 진짜.
이제 그런, 우유부단하다.
예. 자, 그리고 이제 매사에 대충대충 적당히 하시는 분들, 예, 이런 분들 있거든요. 주위에 보면 특히 이제 급여 생활자, 물론 이제 뭐 기업마다 편차는 있겠지만 상대적으로 급여 생활자 분들 중에 이런 분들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급여가 따박따박 나오거든. 그러니까 겉으로 보이는 것에 대해서는 일을 마무리 짓지만 나머지 보이지 않는 것들은 대충대충 하시는 분들 굉장히 있으시지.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 직장을 재미있게, 재미를 느낀다는 거는 뭡니까?
예. 예.
내가 주도적으로 내 일을 열심히 하다 보면 재미가 느껴지거든요. 마지못해 하는 거예요. 수동적인 자세가 아니라 적극적인 자세. 그것이 창업을 준비하는 내 마음가짐의 업데이트가 계속돼 나가는 거예요. 그죠?
그렇지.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고집불통의 권위적인 초보 창업자.
이런 분들 있지.
꼰대지.
예.
꼰대 스타일의 꼰대 스타일 초보 창업자.
예.
이런 거지. 제가 꼰대도 아닙니다.
꼰대도 아닌데. 예. 그렇지.
아닌데 꼰대 짓을 하는 거지.
꼰대다, 꼰대. 그렇지. 예.
이제 고집불통, 권위적인, 그죠?
그렇지. 전형적인 꼰대다. 이런 분들은 믿꼰대도 믿고 미래의 꼰대로 바꿔야 돼.
전혀, 미래인 꼰대, 그죠?
그렇지. 자, 그 다음에 이제 평소에 게으르고 청결하지 못한 기본이죠. 예, 게으르신 분이 당연히 안 되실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손님을 겁내는 초보자. 예.
원래 이게 손님을 겁내야 되는 게 맞긴 한데, 예, 손님을 겁내야 되는 거는 맞긴 한데, 이것은 보통 우리가 이제 손님에 대해서 좀 당당한 태도를 가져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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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당당하게 손님에 대해서 겁을 낸다는 것은, 그 손님에 대해서 손님을 왕처럼 모셔야 된다 이런 말이 있는데, 이것은 손님에 대한 손님은 우리 내 쪽의 고객이고 내 장사를 잘 되게 하는 분이잖아요.
음, 음. 그렇지. 음, 네.
그런 감사한 마음에서 최대한 내가 서비스할 것들을 서비스해라라는 뜻이지, 손님의 어떤 부당한 대우라든지, 그죠?
음, 그렇지.
어떻게 막대먹은, 그죠?
음, 음,
소위 말 싸가지 없는, 예, 그런 손님에 대해서 내가 적절하게 대처 못하면 그것들이 계속 부메랑이 되고 그 사업에 대한 또 이렇게 자존감, 그죠?
그렇죠. 예. 음, 그렇지.
흥미를 잃게 되고 그것들이 다른 손님한테 영향을 미쳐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 방송, 이렇게 얘기하냐면요. 일단은 진짜 생계 때문에 창업밖에 방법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 1년 정도를 한 밀어보자 이거지.
음,
바로 결정하지 말고 일단 시기를 꺼나 1년 동안 진짜 한번 고민해보자 이거지.
음, 음,
철저하게 준비해보고 뭐 중소기업청이라든지 소상공인협회라든지 이런데 활동하는 그 창업 컨설턴트들이 있습니다.
음,
그분들이 이제 무료로 상담해 주시니까 그분들이랑 창업도 해보고 관련 교육도 받아보고, 그 중요한 거는 내가 소질이 있는지 테스트 한번 해봐 이거지.
음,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그 업종에 들어가.
음.
무보수라도 일을 해봐.
그렇지.
예. 근데 그런 거 준비 없이 남 이야기 듣고 아니면 생계형 때문에 창업을 빨리 해야 되겠다라는 분들이 있으시다.
또 요즘은 이게 또 주 5일 근무제잖아요.
라면 예, 예. 그렇지.
그죠? 예, 물론 또 그 이상 일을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그래서 틈틈이 쉴 때, 직장을 쉴 때 자기가 창업하고자 하는 분야를 시장 조사도 해보고, 또 조금 전에 뭉치 이야기대로 그쪽에 가서 좀 경험도, 뭐 주말 알바 같은 거, 경험도 좀 해보고.
예. 음, 음, 음. 예. 그리고 또 제가 아시는 분은 이렇게 하신대요. 그 회사에서 나오는 얘기인데, 육아휴직을 쓴대요. 그리고 육아휴직뿐만 아니라 내가 쓸 수 있는 휴가를 다 써버린대.
음,
그러면서 한 1년 정도를 만든대요.
음,
1년 만들어서 그때 뭘 하냐면 이것저것 해본대.
음,
그래서 빵집도 해보고 이렇게 한대요.
음. 그렇지.
그래서 이런 걸 해보니까 빵집이 내 적성에 맞았다 이거죠.
음,
그러면서 이제 복직을 해서 회사를 그만두고 <laughs> 퇴직금을 받아서 빵집을 열었는데 뭐 그런 게 대박이 터졌다라든지 그런 분들은 준비를 한 거죠.
음. 그렇죠.
1년 동안.
어. 그래서 조금 전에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실패하기 쉬운 초보 창업자 유형을 몇 가지를 쭉 이야기 드렸는데, 이것을 이제 뒤집어 놓고 이야기하면, 일반적으로 실패하기 위한 이런 사람들이 주로 실패하구나.
예. 음, 음,
그럼 이런 유형이 내가 안 돼야 되잖아요.
음.
안 돼야 되니까, 나한테 이런 유형의 요소가 있는지를 한번 적용을 해보고, 그런 유형들이 있다고 하면, 그런 유형이 안 될 수 있는 경험과 훈련을 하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렇죠. 음, 음. 그렇지. 아, 그렇지.
창업은 종합예술인데 우리가 이제 이런 종합예술을 하면 첫째는 그 아이템에 대한 또 전문 지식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그것들을 고객들한테 팔아야 되고 또 직원 관리도 필요하니까 소위 이제 인사관리 이런 경험도 있어야 되고 또 어떤 이게 돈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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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내 투자금까지.
음,
그래서 이런 재무관리 이런 부분도 있어야 되고 뭐 이게 한두 가지 아니라 커뮤니케이션, 그죠?
음, 그렇지. 음, 음,
손님과의 관계, 또 이런 커뮤니케이션 스킬이라든지 이런 경험들도 있어야 되고, 또 고객을 확대하기 위해서는 또 내 지인들, 그죠?
음, 음, 음.
평소에 지인 관리도 잘해야 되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다 내 고객이, 잠재적인 기본적인 고객층이 되기 때문에 또 뭐 그런 등등, 그런 등등을 충분히 잘 경험하고 따지고, 제일 마지막으로는 결혼한 분 같은 경우는 특히 와이프 말을, 그죠?
아, 예. 음, 음, 음.
와이프 말을 최종 결재를 받아야 돼.
그렇지.
결재 받지 않고 하다가는 잘해요, 본전에 잘해요, 본전.
그렇지. 그렇죠. 그 혹시 주위에 그 창업에 대해서 도움을 주시는 컨설턴트 분을 아시는 분 있으신가요?
음.
아, 컨설턴트는 많죠.
많아요?
음, 음,
아, 왜 물어보냐면 혹시라도 청취자분들이 답변 주면 그분 연결시켜 주려고.
음, 음, 음.
예, 예. 그래서 혹시라도 이런
근데 제가 아는 창업 컨설턴트들은 주로 네이버에서 많이 일을 하고 있어요.
예, 없어? <laughs> 네이버에서 말을.
네이버에서 많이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이버에서 창업 컨설팅 이렇게 치면 많이 나와요.
네.
많이 나오는데 조심하셔야 할 것은 점포 장사들이 많다.
쫙 나오죠. 네.
그죠? 특히 이런 프랜차이즈 그런 그 중개하는 업자들이 창업 컨설턴트라는 이름으로 활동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네.
그래서 그 점을 조금 이제 주의하셔야 되고, 그래서 네이버 같은 이게 포털에 일반적 SNS를 통해서 창업 컨설턴트들을 물색해 나갈 때는 그 사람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활동을 하고 하는가를 그 사람을 중심으로 찾아볼 수 있잖아요. 그죠?
그렇죠.
예, 그런 면밀한 스터디가 필요합니다. 예, 잘못하면 큰일 나요.
그리고 뭐 초기 자금 마련에서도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또 물론 그 정부 지원 자금 활용도 괜찮겠지만 은행에서도 시설 자금 대출이라고 해서 이런 자영업자들한테 저리로 대출해주는 게 있어요.
음, 음,
그리고 그 은행별로 이런 게 특판으로 나오는 데가 있거든요.
음,
이번 달에 예를 들어 국민은행에서 시설자금 대출이 나왔다, 한도가 나왔다, 이런 게 있어요.
음, 음,
이제 그러니까 이는 금융권에 대한 이 시설자금 대출을 활용하는 것도 한 가지 팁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 자, 오늘은 창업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또 많이 실패하시고 있으신데 이제 그 부분 관련해서 저희가 말씀을 나눠봤습니다.
음, 음.
우리 꼰대 씨는 또 우리 사모님한테 문자 보내고 있어.
예, 아, 오늘 또 우리 사모님 문자가 아니고요.
<laughs> 네.
예, 다른 문자인데 이 방송과 관련해서 긴급하게 또 문자 와가지고 얼른 하나 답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뭐 추가적으로 뭐 궁금하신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기타 뭐 간략한 도움이 필요하신 부분 있으시다면 저희 www.moneystory.tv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간략하게 메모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자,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꼭 내 가게를 열어야 내 회사를 차려야 창업 아닙니다. 지금이 내가 지금도 창업이에요. 직업 창업인데 매출처가 내 사장이라는 것밖에 다르죠.
그렇지.
매출처가 내 사장이에요.
그렇지.
그죠? 예, 나의 노동력을 내가 지금 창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창업을 해서 내 매출처가 오로지 내 사장님 뿐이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네. 자, 여러분의 성공을 위해서 노력하는 방송, 머니스토리TV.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